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오늘 정말 대한민국의 위대한 영웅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서거 사십오 주기 추모 집회를 가집니다. 어, 제 앞에서 말씀하신 분들, 어, 우리 김채영 케이에이 가디언즈를 만드신 감독님, 어, 또 남강규 교수님, 어, 우종철 우리 일요신문, 일요신문, 어, 편집주간님, 또 저랑 같이 십팔, 십구 대 국회의원을 하셨던 노철래 선배님, 어, 또 우리 윤리, 어, 위원장이신 우리 안 교수님, 어, 다 연설 잘하시죠? 네. 근데 지금의 대한민국을 어떻게 볼 거냐? 솔직히 말해서 이게 지웠, 이거 걷었는데 윤석열 대통령 있는 용산 정권 부끄럽습니다. 정말 부끄러워요. 우리 공화당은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좌파 정권들하고 싸웠어요. 왜? 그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라는 자, 헌법적 가치에 헌법에 있는 자유라는 자를 빼버리고 자유 통일이 아닌 소위 북한과 같은 노선을 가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은 그들과 싸웠고 그 와중에서 스무 분 가까이가 돌아가셨어요. 윤석열 대통령, 요즘 까불고 있는 한동훈, 당신들 그때 뭐 했어요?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백여덟 명 중에서 한 명도, 한 명도 문재인 정권하고 용기를 가지고 싸운 사람이 없습니다. 정권을 잡으니까 이 정권이 소위 이재명 미워서 이재명 좌파, 어, 이재명 빨간 정당, 이재명의 민주당 미우니까 자연스럽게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보수 정당 정권이 됐어요. 그들은 보수가 아닙니다. 보수는 당당해야 되는 거예요. 보수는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던질 정도로 용기 있는 희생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것이 보수입니다.
결과도 중요하지만은 그 과정, 과정의 투명성, 그 과정의 애국심, 그 과정의 민족성, 또 그 과정에 애민정신이 있는가 라는 것이 보수 가치의 근저 뿌리에 있는 겁니다. 보수 대통령이라고 하니까 보수 정당, 국민의힘이 무슨 보수 정당입니까?
아닙니다.
불의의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 어? 삼십 년 구형하고 몇십 년 때릴 때 다 도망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수를 지칭합니까? 한번 배신해도 국민들이 심판하지 않으니까 한동훈이가 또 윤석열이 배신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정권은 국민을 배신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을. 제발 좀 잘하십시오. 뭐 국민들이, 우리 보수 지지자들이 무슨 죄지었습니까? 당신들끼리 싸우고 용산에 있는 그 사람들끼리 싸우고 이십 몇 년 동안 형님 형님 하다가 불과 백팔 일 동안 비대위원장하고 바로 배신하고 자기 대통령 되겠다는 자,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 대한민국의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가 사는 아파트에 살면서 서민을 다 아는 듯이 대한민국의 이 복잡한 난제들을 다 아는 척하고 있는 한동훈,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칠 년 전에 이천십칠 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십일월 십사일이 이천십칠 년 지금부터 칠 년 전 위대한 영웅 박정희 대통령이 백 주년 되는 날입니다. 어느 정치인도, 어느 보수를 대칭하는 정치꾼들 한 명도 목소리 내지 말았어요. 오로지 대한애국당 우리 공화당만이 국회에서 박정희 대통령 백 주년 기념 우표를 발행하고 행사를 가졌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칠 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 감옥에 있는 그 오 년 동안 정치인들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국회의원 조원진 혼자 박정희 대통령 묘역 지켰어요. 부끄러운 줄 아시라고.
민주화에 김대중 대통령의 민주화의 업적 인정한단 말이야. 그런데 보수 정치인, 보수 정당이라는 자들이 김대중 대통령 백 주년 김대중 대통령 행사에는 한 명도 빠짐없이 저 지도부들이 다 갑니다. 오늘 추경호 원내대표 한 사람 왔고 한동훈이 늦게 와서 개박살 났잖아요. 정신들이 빠진 사람들, 정신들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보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수는 당당했어요. 보수는 나라를 구했고, 보수를 지지하는 민초들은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목숨 걸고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을 지킨 세력입니다. 당당해야죠. 어디 이재명과 같은 좌파들한테 꼼짝하지 못하고 질질질질 끌려다닙니까? 그럴 것 같으면은 정치를 안 해야죠. 그럴 것 같으면은 국회의원 때려치워야지. 부끄럽단 말이에요. 우리 공화당의 애국 세력, 바깥에 있는 자유우파의 보수 세력들, 정의로운 보수 세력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우리가 국민의힘 들어가 있었으면 한동훈이가 저지랄 하겠어요?
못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국민들 마음을 아프게 하겠냐 말이야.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부끄러운 줄 좀 아세요. 윤석열 대통령 대우각성하세요. 특별감찰관 약속했으면 지키세요. 국민들 바보로 알지 말고 특별감찰관 본인한테 아, 굉장히 손해가 되더라도 약속을 했으면 지키란 말이야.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아픈 부분을 가지고 한동훈이가 이십삼 년 동안 형님 형님 하면서 저것끼리 특수부끼리 다 헤쳐먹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보고 삼성의 성계 부분에 개입했다고 그렇게 압박하던 자들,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묵시적 청탁이라고 갖다 붙이고, 묵시적 청탁이 뭡니까? 눈으로 이재용하고 박근혜가 눈으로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의 보수의 지도자고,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을 나한테 맡겨주십시오. 이런 자들이 보수 정치를 대변하고 있으니까 나라가 되겠습니까?
개판입니다, 개판.
좌파들, 이재명은 문제가 너무 많잖아요.
개딸들보다도 백 배 더 강한 대한민국의 지킴이들, 보수의 지킴이들은 바깥에 있는데 한 줌도 안 되는 놈들이 저거가 권력을 잡았다고 저것끼리 싸우는 모습 보면서 목숨 바쳐서 투쟁했던 그 투쟁 과정에서 스무 명이 돌아가셨던 그분들 보기가 민망해서 부끄러워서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저 사람들 가만히 놔두면 정권은 넘어가는데 요즘은 무슨 소리 하는 줄 알아요? 야, 이재명이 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사람도 있어요. 보수 지지자 중에서. 그거 왜 그러세요? 정의롭지 못하다, 진실되지 못하는, 깨끗하지 못하다는, 자기의 몸을 던져서 국가와 민족과 국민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용기 있는 희생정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바꿔야 된다. 이제 극한까지 온 거예요. 정치 실종이 아니라 정치 망국의 시대가 왔는데 나라가 어려울 때 육이오 때나 임진왜란 때나 나라가 어려울 때는 누가 나섰습니까? 정의로운 민초들이 나선 겁니다, 여러분. 이제 정의로운 민초들이 양심적 보수 대통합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보수부터 바꿔야 됩니다. 썩어빠진 용기 없는 자기중심주의적인 돈만 생각하는 이 썩어빠진 보수 정치부터 바꿔야 된다 말입니다. 그래야지 좌파들하고 싸우든 김정은이하고 싸우든 싸울 거 아닙니까? 바꿔봅시다. 오늘 오신 분들 간단한 분들이 아니잖아요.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은 양심적 자유우파 보수 세력이라는 것은 정의롭고 진실되고 깨끗하고 국민을 위해서 목숨 바쳐 희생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들. 국민의힘은 백팔 명 중에 열여덟 명도 없을 것 같아. 바깥에 있는 국민들 더 이상 마음 아프게 하지 마시고 위대한 영웅 탄신 백 주년 우표 발행하는데도 국회에서 하는데도 지금 있는 소위 중진 국회의원들 한 놈도 안 왔습니다. 한 놈도. 한 놈도 안 왔습니다. 한 놈도. 아세요? 그래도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 가 있어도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백 주년은 챙겨야 된다 해가지고 우리공화당 전신 대한애국당 동지들이 모여서 십시일반 돈 내가지고 백 주년 우표 발행을 한 겁니다. 그 우표 여러분들 갖고 계셔야 됩니다. 엄청난 가격으로 상승할 거니까 버리지 말고 남두지 말고 꼭꼭 보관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박정희 대통령 사십오 주기, 우리는 민족 중흥의 새 역사적
사명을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
창조를 위해서 태어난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 정신은 민족주의예요. 북한보다 우월한 우리 대한민국의 민족이 북한을 자유통일로 이끌어야 된다. 두 번째는 애국주의입니다. 오로지 대한민국을 혹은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강국으로 만들까? 세 번째, 애민정신. 굶고 밥 얻으러 다니고 아무것도 못하는 우리 민족에게 하면 할 수 있다. 우리가 하면 된다. 우리가 하면은 이룰 수 있다. 그러한 자신감을 주신 애민정신. 그 바탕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눈물이 있은 겁니다. 국민을 생각하고 나보다는 어려운 서민의 편에 섰던 그 눈물. 이제 이 영웅, 외로운 영웅 박정희 대통령의 눈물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양심적 보수 세력들이 뭉쳐서 보수의 대개혁, 보수의 대혁명을 통해서 좌파들을 장악하고 대한민국을 올바른 나라, 그 올바른 나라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행복한 나라, 그러한 나라를 만드는데 우리 동지들께서, 우리 자유파 국민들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제 시간이 늦어서 한 삼십 분 행진하거든요. 보무도 당당하게 우리 공화당답게 뭐 한 시간 반 하나 삼십 분 하나 모습은 제대로 잘 보여주시기 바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다투지 마시고 오늘 힘든 과정에서도 박정희 대통령 추모 사십오 주기 서거 사십오 주기 추모식에 참석해 주신 자유파 국민들한테 당 대표로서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